제발, 제발 조금만 기다려줘. 제발 조금만 기다려줘요. 제발. 아! 이렇게 끝날 수 없잖아. 아, 조금만 기다려줘. 다 왔어. 조금만 기다려줘요, 진짜. 조금만. 아, 이렇게 끝낼 수 없어요. 조금만. 아, 조금만요. 제발. 제발요. 아.
등록할 수 없습니다.
나는 틀렸어. 걱정하지 마세요. 방법이 있습니다. 칠월 삼십일까지 진행하기로 했던 대회 등록을 여러분들의 이름을 역사에 꼭 남기기 위해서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어, 그러면 대회 등록은 언제까지일까요? 대회 등록은 대회 기간 내내 그 한 주간을 대회 등록 기간으로 받기로 했습니다. 이삼칠 각 나라에서 가족들과 함께 말씀을 듣고 난 뒤, 또 개인이 혼자 말씀을 묵상하고 난 뒤 렘넌트 대회 등록을 꼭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렘넌트 운동의 역사가 꼭꼭 남아질 수 있도록 지금 바로 등록해주세요.
힘들지 마. 사람들은 보는 것만 틀리게 말해. 흔들리지 마. 사람들은 느끼는 것 맘대로 말해. 낙심하지 마. 사람들은 비난하는 말들을 잘해. 포기하지 마. 사람들은 작은
안녕하십니까. 렘넌트 집회 훈련 담당 지도 목사 신봉준 목사입니다. 코로나 위기 상황 속에서도 세계 렘넌트 리더 수련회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마치게 됨을 진심으로 감사하며 찬양을 드립니다. 제이십사 차 세계 렘넌트 대회가 개최되어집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에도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한 온라인으로 진행되어지지만은 뜨거운 관심과 사랑으로 함께 해주셔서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아울러 우리의 이러한 전도 역사를 세계 복음화를 위한 시대적 기념비로 남기기 위해서 등록 기간을 연장함을 알려드립니다. 대회 기간 중인 팔월 팔일까지 등록이 가능하오니 모든 전도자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각 이삼칠 나라별로, 교회별로, 가족별로 또는 개인별로 등록을 모두 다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제이십사 차 세계 렘넌트 대회에 참여한 여러분 모두 각자의 칠 대 여정 속에서 이삼칠 오천 종족을 두고 이삼칠 치유 서밋의 지도자로 서시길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